오늘 리뷰할 제품은 레고 슈퍼히어로즈 마블 제품이죠. 사공사오사 스파이더맨 대 베놈과 아이언 베놈입니다. 자, 오늘은 아주 간단한 제품이지만 따끈따끈한 제품 사공사오사 스파이더맨 대 베놈과 아이언 베놈이라는 제품을 살펴볼 겁니다. 한 이틀 전인가요? 네, 공식 홈페이지에 풀렸길래 바로 주문을 했고요. 어, 브릭수는 육십삼 개, 그리고 미니피규어는 네 개 들어있고 국내 정식 발매 가격은 이만 오백 원입니다. 이 제품을 까는 사람이 있을까요? 요 미니피규어 네 개만 해도 본전은 뽑는 제품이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분명히 요거를 이제 안 좋게 얘기하시는 분은 안 계실 것 같아요. 박스 뒷면 보시면 이렇게 네 명의 캐릭터가 쪼르륵 나와 있고요. 이렇게 소품들 몇 가지, 그리고 샬라샬라 안내 문구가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 미피 스파이더맨입니다. 최근에 나온 스파이더맨들이랑 같은 모습이고요. 이렇게 팔뚝에 프린팅 들어가 있는 거 아주 좋고, 최근 제품들이 좀 비싸다고 느끼신다면 이 제품 구매하시면 요거 바로 얻으실 수 있으니까 어, 요거 하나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손에는 이제 파워 블라스트죠? 이게 뭐 파워 버스트, 블라스트 뭐 이게 뭐 되게 많아요. 그래서 저는 항상 헷갈리는데 아마 파워 블라스트 맞을 거예요. 그리고 뒷모습 보시면 프린팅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베놈입니다. 베놈도 주인공은 아니에요. 늘 흔한 그 프린팅이기 때문에 상반신 프린팅 잘 들어가 있고요. 얼굴 모습도 이렇게 사악하게 웃고 있는, 어, 으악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 잘 표현됐네요. 핫도그를 하나 들고 있네요. 특이하게. 뒷모습도 프린팅 잘 들어갔고요. 얘도 주인공이 아니니까 주인공 두 명 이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는 아이언 베놈입니다. 얘가 칠육일육삼 베놈 크롤러에 들어있었죠. 어, 똑같은 토르소 프린팅을 하고 있지만 헬멧 프린팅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전에 제품은 여기 전체가 다 베놈이었다면 얘는 반은 베놈, 반은 아이언맨 이렇게 바뀌면서 훨씬 모, 멋진 모습으로 변신했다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안쪽에 보시면 어, 이렇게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는 토니 스타크의 얼굴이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뒤로 돌려보시면 뒤쪽 프린팅도 역시나 잘 들어가 있고 이렇게 two face로 들어가 있는 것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 주인공 포크 그라인드입니다. 얘가 어, 스파이더 햄과 아주 닮은 모습이지만 어, 얘는 아마 베놈이 이렇게 잡아먹었나 봐요. 베놈한테 지배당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어, 상반신 프린팅은 상반신 하반신은 얘랑 베놈이랑 똑같죠? 똑같기 때문에 두 개가 이제 머리만 바꿔 끼면 이렇게 똑같은 모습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얼굴 부분에 보시면 이렇게 사악하게 웃고 있는 어, 입술, 입술 모양, 뭐 그리고 어, 이 베놈의 눈처럼 들어가 있는 이 콧구멍, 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보면 베놈 얼굴이 따, 따로 보이죠? 네, 이렇게 볼 수 있는 모습. 그리고 어, 뒷모습은 프린팅 단순하게 어, 원래의 베놈 얼, 모습과 똑같이 들어가 있어요. 역시 스파이더 햄답게, 어, 그라, 이제 포크 그라인드죠. 포크 그라인드답게 이렇게 어, 핫도그 하나 들고 있는 모습이네요.
벌크는 정말 딱 하나, 요거 하나 들어있습니다. 벌크라고 볼 수도 없을 것 같은데 어쨌든 소형의 이런 뭐 폴리백 제품에 들어있는 그런 자동차 같은 느낌이고요. 어, 형태도 되게 이뻐, 안 이뻐요. 앞바퀴는 조그맣고 뒷바퀴는 큼직하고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는데 여기다가 이제 베놈을 태워주게 된다고 합니다. 뭐 그림상엔 그래요. 뭐 핫도그를 빼갖고 해도 되는데 좀 귀찮으니까 일단 이렇게 해줄게요. 이렇게 해서 태워주면 되는데 어, 요거는 뭐 있으나 마나 한 것 같고요. 일단 뭐 미니피규어 네 개만 해도 제값은 하니까 요거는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네요. 자, 이 제품 총브릭수 육십삼 개, 그리고 미니피규어 네 개 들어있고요. 국내 정식 발매 가격은 이만 오백 원입니다. 요거는 딱 보시면 이제, 어, 마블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백 퍼센트 구매를 하실 것 같아요. 요즘 뭐 공식 홈페이지에서 새로운 제도가 뭐 도입이 됐나 봐요. 그래서 미리 예약해서 구매하는 방식이 새로 도입된 것 같은데 지금은 이제 공식 홈페이지에서 이게 물량이 다 떨어진 것 같은데 예약 주문을 받고 있거든요. 이게 아직 레고 스토어에 풀렸는지는 정확히 모르겠으니까 명확하게 하시고 싶으시면 공홈에서 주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벌크는 그냥 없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미니피규어 네 개가 워낙에 퀄리티가 괜찮으니까 특히나 뭐 아이언 베놈이나 어, 포크 그라인드 같은 경우는 어, 정말 강추드리고 싶을 정도로 너무너무 이쁘게 잘 나왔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요거 하나씩 구매하셔서 조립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레고 슈퍼히어로즈 마블 제품이었죠. 사공사오사 스파이더맨 대 베놈과 아이언 베놈을 살펴봤습니다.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리뷰에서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